요거만 왔다 갔다 하면 돼.
어,
높이가 안 맞아. 풀어서 약간 밑으로 됐어, 됐어.
아, 높이 된다, 된다.
높이 안 맞아. 풀어서 위아래 좀 올려드려.
높이 딱 맞.
자, 카메라 촬영하고 나중에 부끄럽다 하지 마이소. 약간 올려야 돼. 아니, 그거 아니고. 요거, 요거, 요거. 아니, 요거. 4.
허무하다.
정확하다. 이제 증거가 있으니까 사람들 조용하네. 진작에 클걸.
저는 체력이 안 돼, 안 돼.
1점 차. 그래서 아까 말 말아도 가만히 있었잖아, 우리가. 안 그러니까 형들이 못 따라와 처리 안 돼. 그래, 서리 형님이 말하면 맞다. 서리 형님은 절대 거짓말 안 한다.
야. 자, 지금부터 이거 됩니다, 이거.
나중에 카메라 봐라, 카메라.
<laughs>
저래갖고 서리 형님 진짜 아니면
시간. 3.
5 파울.
파울, 파울.
14초.
청취자가 구경 못하는 거 아니겠지?
음.
14초 밑에는 14초 밑에.
파울. 여기서 봐도 파울.
제 실행님, 제 실행님.
제철 형님.
아까 코트에 내가.
근데 솔직히 왜 이 사람이 이제 이 사람이 진짜 너무 못하는 거다.
그래서 제 실행이라도 좀 꼴 돌려야 돼.
물론 저희가 100%를 안 해서 그렇게 되지만 그래도 좀 심해. 근데 저 나이 또래 어떻게 농구를 해가 경쟁력이 있는지 모르겠어.
시합 나가
지금 이보다 더 하겠지.
진짜 애들 한자 애들 제일 무서운 거.
몇 배 더 하겠지. 어?
그런데 문제는 결정적일 때 맘먹을 안 해.
응. 턴오버 하지.
좀 빡시게 좀
아, 만복 안 한다고.
내 빨리 못 해. 쟤들 부리부리 보고
진우 안 하고.
맘먹 못 사람 싫어하는 거야. 결정적일 때 지가 아홉 명 지키거든 지가. 그래갖고 넣어주는 거야. 한 골 차다, 한 골 차. 한 골 넣어놓고 하자, 한 골 넣어놓고.
아, 도대체 왼발을 걷냐고.
워킹 워킹. 워킹 맞아요. 분위기가 워킹이네.
오킹 맞?
그래. 아니 난 여기까지 이래 갈려서 안 보이는 거야.
오킹?
정확하게 모르겠어.
네 발? 파울! 짝파울, 짝파울! 또 파울. 아니, 억울하면 이거 해라고, 억울하면, 억울하면. <laughs> 나갔다 들어왔어요.
이제 24초 시작한다. 저기 크다.
그래.
3점이거든.
<laughs> 자폭이다, 자폭.
여기서 한 골 더 넣어주면 크다. 막아라. 막아야 된다. 한 골 막아야 된다.
이 팀이 너무 안 진지하다. 뭘 해도 안 진지해.
그래. 이제 데드 타임 적용입니다. 시작, 시작.
우리 때는 그런 거 없었다고, 씨발놈들아. 좀 조용히 하고 해, 빨리.
그래. 홈스텝 자체가 안 된다.
지금은 아예?
완전 같은 바 왼발에 왼발 안 되고 오른발 오른발. 저거는 몇 년 됐다 정착된 지가.
근데 처음 쓸 때는 참 지금 괜찮은 스텝이었는데.
조단이 있어가지고 히트 쉽다 하긴 했다. 저 왼발에 왼발. 옛날에는 뻥 치고 큰 발이 됐거든. 한 3년 됐다 안 쓴 거야.
역전!
아, 술 좀 깨는 것 같다. 카운트, 카운트.
Side out, side out, side out.
말 많네, 말 많아.
저런 보이는 패스를.
지가 올라가야지.
행이 한 골 넣어라. 1점 지고 있다. 시간 없다. 한 골 끝난다. 한 골이면. 오케이. 석점차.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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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me, no game, no game, no game. 33초 사이드. 33초 사이드. 저쪽 사이드, 저쪽 사이드. YB 공격. YB 공격. 아니 그러니까 3점 차인데 지금.
그래, 그래.
빨리 저쪽에 사이드 아웃 빨리.
해라, 빨리 사이드아웃 해.
아빠, 공 나만 못하게.
아니다, 뺏기다. 잠깐만, 저기 이제 30초 남았다. 잠깐만.
밟았다.
밟았는데 4점 올라갔어. 시작해라, 빨리 시작해라. 오. 1초 차이다, 1초 차이. 1초 차이.
에이!
나이스! 10초, 10초, 10초 아직 있어. 10초 있어. 10초 있어, 10초 있어, 10초 있어. 그래, 10초 있어, 10초.
아니, 그래서 공격을 왜 하냐고.
아, 잘못 눌렀어. 10초 있어. 10초 있어, 10초.
가까운데요? 가까운데.
그래, 인정, 인정, 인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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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잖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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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그래, 저기, 저기, 여기, 여기.
여기랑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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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10초 여기.
했잖아 내가.
그래, 얘기했다. 얘기했다. 얘기했다, 인정.
아, 잠시만, 내가 아, 여기야 3점 여기야.
그래, 인정. 맞다. 3점 라인 동선.
우리 빠그리도 돼, 빠그리도 돼. 씨발아, 손 대더라 이거.
야, 마지막 원샷이라도.